자, 구간지 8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전체 집합 U 20 이하인데 우선은 AM 얘는 M이 뭐냐에 따라서 요 X 30의 약수인데 이게 달라질 거예요. 그죠? 그리고 B는 일단 결정이 되겠다. 그지? 요 얘가 이제 U 안에 다시 들어오려면 자연수여야 되니까 요 X는 5의 배수들이어야겠네요. 그래서 지금 원하는 X는 B의 원소나열법으로 써보면 5, 10, 15, 20까지는 되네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AM에서 B를 날린 그 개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M을 찾아라. 그러니까 요 C도 M을 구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AM이 만약에 A가 M이 1이다. 이런 문제 풀 때 좀 적용 연습을 해봐야 된. 자, M이 1이다. 그러면 요 y-1은 1부터 19까지 가능한 수죠. 그러면 A1 같은 경우를 펼치면 요 x로 가능한 거 요거 곱해서 30을 만들 수 있는 거는 일단은 1은 안 되니까는 2, 15 되고 3, 10 되고 5, 6도 되고 6, 5도 가능하고 10도 가능, 3, 15까지 가능하지. 그러면 A1 같은 경우에는 5 날리고 10 날리고 15 날리면 3개가 살아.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2개만 살려야 되는 거니까 일단 여기서 5랑 얘는 날라가고 요 3개 중에서 일단 2를 날려볼까요? 2를 날려보려면 여기 2가 불가능해지려면 여기에 15가 불가능해져야 돼. 그러려면은 이제 m에다가 5까지를 넣으면은 요게 1부터 15까지 가능해. 그러니까 m에 6부터네. M에 6을 넣으면은 요게 1부터 20이면 1부터 14까지만 가능하잖아. 그래서 2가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되는데 3과 6인데 3을 지켜야 돼. 그럼 3이 돼야 되니까 일단 m이 여기 m은 6은 되네. 그 다음에 7 가다가 3이 되려면은 요게 3이 되려면 요건 10이 가능해야 돼. 그러면은 m에다가 10까지 m에 10을 넣으면 얘가 1부터 10까지. 근데 만약에 m에다가 11을 넣으면 그러면은 요게 1부터 9까지만 가능하니까 10까지 되겠네. 요게 바로 C집합이래. 됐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요 ZX, Y라는 애는 요게 원소인데 AB, A가 지금 X의 원소이고 B는 Y의 원소. 근데 C의 두 부분 집합 X, Y래. 여기 두 부분 집합. 그 말은 뭐 예를 들어서 X가 6일 수도 있고 Y가 뭐 6, 8일 수도 있어. 그지? 뭐 이런 부분 집합들에 대해서 그게 결정이 되는 순간 얘가 A, B, A, B 뭐 이런 식으로 요 원소들을 뽑아낼 수가 있겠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지. 자, 우선은 A1은 요 A1 구해봤네요. 그래서 첫 번째 거 구해보면서 감을 잡아라. 그런 의미로 기억은 받고요. 자, NC가 5, C의 모든 원소의 합은 8 5개니까 40. 얘도 맞는 얘기. 자, 디귿. N, ZXY의 최대값. 그러니까 제일 많이 넣어야 되니까 우리 X랑 Y를 그냥 C로 다. 네. 가능하면 원소가 많으려면은 요 A랑 B의 경우의 수가 많이 있으면 좋겠지. 그래서 요때를 의미하는 걸 것 같아. 디귿 보기는 요게 최대가 된다라는 것은 요때야. 자, 그러면 개수 한번 카운팅 해볼게요. Z, X, Y는 자, 이제 I에다가 요 A에다가 6부터 넣어보자. 그러면은 요 6일 때 I 6제곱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분의 1 여기다가 이제 6, 7 다 넣어보는 거지. 6, 7, 8, 9, 10. 6일 때 요거 제곱하니까, 왜냐면은 i분의 1도 4제곱이 1이거든. 그러면 i분의 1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0이 하나 나올 거야. 7일 때는 i분의 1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분의 1이 나오겠지. 그지? 예. 그 마이너스 i분의 1이다라는 거 실수화를 하면 ii 곱하면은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 i. 그래서 마이너스까지 가면 요게 하나 또 나오고, 8을 집어넣으면은 1이니까는 마이너스 2도 나오겠네. 그지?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9를 집어넣어. 9를 집어넣으면은 다시 i분의 1이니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근데 요게 마이너스 i니까는 또 요게 하나 나올 거. 그 다음에 10을 집어넣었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주기성에 의해서 6이랑 10은 똑같겠네. 그지? 뭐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이 네 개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i의 7제곱, 여기 6제곱이 아니라 요거를 7제곱으로 출발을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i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i분의 1, 여기에다가 또 6, 7, 8, 9, 10을 넣어. 그러면 이거 4개만 넣어보면 되겠지. 6 집어넣으면 아까 알잖아. 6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이제 요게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i 플러스 1, 마이너스 i 플러스 1. 그 다음에 7 집어넣으면은 요때가 마이너스 i분의 1, 그러니까 i죠. 마이너스 2i. 자, 그 다음에 8이면은 i 제곱분의 1 마이너스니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요거는 1이죠. 8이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그죠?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요것도 들어가. 그 다음에 9일 때는 i분의 1이니까는 마이너스 i 플러스 i니까 0이네. 그래서 요 세 개가 추가됩니다. 자, 그 다음 요 a에다가 8을 넣었을 때는 1이네. 1 마이너스 i분의 1 여기에다가 또 6, 7, 8, 9, 10을 넣어. 자, 6을 넣으면은 또 i제곱분의 1, 또 마이너스 1이니까 2가 나오네. 자, 또 2가 나와요. 2. 그 다음에 7을 집어넣으면은 i 마이너스 i분의 1이니까 i니까 1 마이너스 i 이거 나오고, 8 넣으면은 1이니까는 0은 있고, 9 넣으면은 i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i, 요것도 추가. 그 다음 9를 넣으면은 i분의 1, 아, 넣었죠, 여기까지. 그 다음 10은 넣을 필요 없고. 그래서 요 세 개가 또 추가되네. 겹치는 것은, 아, 근데 잠깐만, 우리 얘랑 얘랑 겹치네. 요거는 지우자. 그 다음에 얘랑 얘도 겹치지? 요것도 필요 없고. 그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9를 집어넣으면 i9제곱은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i가 아니라 i죠. i 마이너스 i분의 1에다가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집어넣으면 끝. 자, 6을 집어넣으면은 i제곱분의 1이니까는 마이너스 1. 그럼 i 플러스 1은 있으니까 요건 필요 없고, 7은 마이너스 i분의 1이니까 i. 그럼 0도 얘도 있고, 8을 1이니까 i 마이너스 1 얘도 있네요. 9 집어넣으면 i분의 1 마이너스 2i. 2i가 없네. 2i. 요거 하나 추가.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집어넣으면 10은 넣을 필요가 없어. 그래서 지금 최종적으로 나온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맞아요. 요거 맞고요. 요때 여기에서 지금 요 원소 중에 실수인 것은 0, 마이, 2. 예, 원소가 몇 개야? 3개인데 2개뿐이라고 했으니까 3개가 맞죠. 그래서 디귿 보기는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에요.